우와, 이거 몇 센치야? 미친. 우와. 4월 28일 화요일 5시 18분. 화요일인데도 배가 일단 꽉 찼고요. 자리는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고 선장님 옆에서 뒤쪽으로 영흥도에 다시 왔습니다. 오늘은 영흥도에 핫하다는 그 배 명성호. 요번에 신건조 해가지고 시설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시설이 뭐 어닝도 있고, 위에 보이시나요? 이거 어미? 이 진짜 이거 여름에 와, 이 배 완전 끝장나겠네요. 첫인상은 매우 마음에 드네요. 오늘 팔자가 저한테 잡혀줄지 안 잡혀줄지 6명이 왔습니다. 오늘 아마 12시 저 바람이 터지는 걸로 그렇게 예의가 돼 있는데, 그 전에 빨리 걸고 낮에는 좀 자는 계획으로 한번 오늘 일부러 좀 6명이라, 저희 일행 6명이라 좀 서둘러서 왔는데도 지금 자리가 6명이 쭈루룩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없어서 좀 옆에 계신 조사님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 6명이서 일렬로 쓰긴 섰어요. 근데 쓰긴 섰는데 <laughs> 자리가 그렇게 뭐 자리 탓하면 안 되겠지만 지금 선수 왼쪽에 자리가 비어 있고 선장님실 바로 뒤쪽에 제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 선수랑 두 군데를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. 저희 일행한테 아무라도 좀 팔자 이상의 얼굴 좀 보여줬으면 하네요. 첫 포인트 팔미도 부근에 왔고 일출이 보이는데 엄청 아름답네요. 와, 저 송도 도시 빌딩 속에서 떠오르는 태양 멋집니다. 아, 저는 아침을 안 먹고 온 관계로 컵라면에 김치까지. 제가 봤을 때 조금 이따 나올 것 같아서 누가 한 마리 잡으면 그때부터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하고.
컵라면을 하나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첫 고기랑 또 제일 큰 거 대광어 만원빵을 해가지고 두 개 타이틀이 걸려 있어요. 두 개 타이틀. 오늘 두 개 중에 하나는 먹어야 되는데 일단 뭐 컵라면을 먹을 수 있는 뜨거운 물도 있고 커피, 뭐 카누나 베트남 G7인 것 같은, 예, G7 녹차, 커피, 김치 있는데 사실 흔치 않거든요. 김치도 있어요. 이건 밥인가? 이건 밥인 것 같아요. 라면은 뭐 많으니까. 물은 이쪽에 있습니다. 명성호. 이렇게 음료수하고 물 있으니까 드시고 싶은 만큼 드시면 되세요. 실내가 보면 이렇게 깔끔하죠. 이렇게 매트도 깔려 있고 여름엔 덥지 않게 에어컨까지. 우와, 이거 몇 센치야? 미친.
여기
와, 잠깐만.
아니, 8 조금 안 돼.
아, 좀 안 돼. 바닥에 내려놔야 돼. 다 이거 정확하게.
앞으로 쭉, 쭉, 쭉. 이렇게 앞으로 쭉 뽑.
살 엄청 많아 이거.
78, 78, 78.
78.
야, 오, 축하드립니다.
아우. 야.
<laughs> 78. 웜 어떤 거 쓰셨어요?
이게 저가 뭐야? 블랙펄.
블랙펄. 어우. 7시 43분인데 맨 뒤에 후미 왼쪽 편에서 78cm 광어 나왔습니다. 78cm. 빵은 거의 8자였는데 실질적으로 재보니까 78cm예요. 바람이 조금 불고 있고 파도는 없고 낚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배에서 지금 한 마리밖에 안 나왔습니다. 일단 78cm를 보니까 정말 좀 의욕이 다시 살아나네요. 오, 사이즈. 야,
얼마 관계로? 내가 짧은 관계로.
몇 센치일까? 70, 69,
68, 9? 우리 한번 해볼까?
67?
68,
사무장님이 맞을지 제가 맞을지.
69 봅니다.
69. 자, 정확히 68. 회덮밥 해주신다고 가져온 고기.
잠깐.
10시 53분. 두 마리 잡힌 이후로 소강 상태고 여기 낚싯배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. 고기를 못 잡으니까 배가 고프네요. 배가 고파. 굉장히 좀 지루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바람도 불 텐데 오전에 많이 잡아야 되는데 지금 10시 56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제가 잡은 건 아니고요. 핑크원 물고 나왔네요. 핑크원. 난 왜 안 무는 거야? 몇 센치예요?
하루 종일 이러네. 하루 종일 68, 78, 58 이러네.
58?
이러는 거요?
58cm 뒤에서 나왔습니다. 뒤에서. 아, 좀 한번 와라 좀. 아, 어떻게 입질 한 번을 못 봤네. 숏 바이트라도 한번 나든가. 배가 몇 대가 있는 거야? 뭐야, 전곡항이랑 인천 남항이랑 애들이 이쪽으로 다 모였네. 아주 그냥. 바람은 조금씩 터지기 시작했고 배는 고프고. 이게 뭐냐고요? 분실방지 끈입니다. 분실방지 끈. 자, 로드를 손으로 놔주세요. 일단 얘를 꽉 잡아야 된다는 부담이 없으니까 손목에 부담이 없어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렇게 보이시죠? 여기다 한번 감은 다음에 감아서 찍찍이가 있어요. 찍찍이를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분실방지 끈을 썼었는데 어우, 이 로드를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얘는 확실히 편한 것 같습니다. 손에 부담이 없어요. 축하드립니다. 네. 오, 해덕바. Good.
이렇게가 지금 우리 전부 다 꽝이고 명성호입니다.
아, 참기름. 아우. 1시 10분이고요. 예보됐던 바람은 그렇게 세지 않았습니다. 예보에는 되게 세다고 나왔었는데 지금 현재 상태는 아까보다 오히려 좀 더 잔잔해졌고 낚시하기에는 괜찮은 날씨. 근데 고기가 안 나와요. 지금 제가 셌을 때는 한 6마리? 6마리? 6마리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처음에 78cm 그게 제일 큰 것 같고, 그 다음에 한 68cm, 그 다음은 다 5자보다 미만. 오늘 20명 탔는데 고기가 안 나옵니다. 아직 우리 일행 6명은 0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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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기록이고, 아, 첫 고기 만원빵과 최대어 만원빵은 아직 주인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직도. 아, 한 마리만 잡으면 최대어랑 두 개를 한 방에 먹을 것 같은데, 아, 참. 근데 웃긴 게 여기 다른 낚싯배들도 한 10대 정도 있는데 거기서도 제가 건지는 걸 하나도 못 봤어요. 아마 제가 못 볼 때 몇 마리는 잡았겠지만 그 정도로 오늘 안 나오고 있어요.
아, 살아있는 게 없네.
다 죽었어요? 아니, 있어, 있어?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근데 파딱파딱을 안 하고 이제 꼴딱꼴딱 돌아가시려고 그러니까.
새우 끼게요?
오케이, 오케이.
오, 새우 끼게요?
그렇지.
아, 이 산새우를 껴도 입질이 없고 참.